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방정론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태상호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시간 밀떡, 항공무기체계에서 정말 많이들 이야기하는 것이 뭐 육 세대, 육 세대 얘기하잖아요. 아직은 그 개념도 정확하게 알고 있거나 또 밝혀지지는 않았어요.
음.
그리고 이것을 세계 각국 주도하고 있는 군사 강국들이 육 세대 기체를 개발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선도적으로 미국보다 먼저 공개를 해버렸어요.
어.
중국에서. 그거에 대한 의도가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그 중국에서 공개한 육 세대 기체, 이거에 대해서 한번 이번 시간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상호 기자님이 취재하셨는데요. 우선 중국에서 이렇게 공개한 육 세대 기체, 이 기체는 어떻게 불리며 또 성능은 어느 정도 예상합니까?
일단 처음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게, 밀떡은 국방 정론을 우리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으로 말씀드릴 건 중국 정부에선 아무 발표가 없었다.
음.
<laughs>
예, 지금 인터넷상에서 하는 건 어떻게 보면은 어, 성급한 의견이 많이 나돌고 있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야기하는 기종에 대한 명칭도 사실은 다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이 쓰이는 명칭이 어떤 거고, 그리고 전문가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취재한 내용을 좀 담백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지난 십이월에 중국의 에스엔에스 웨이보에 두 종류의 신형 기체들이 연이어서 올라왔었죠. 당시에 이 기체, 기종들이 중국의 제육 세대 전투기 혹은 전폭기다 라고 주장하는 의견이 많았고요. 중국 당국은 자신들의 신형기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사실 시민들이 찍어서 올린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아는 중국 당국이면 통제를 해야 되는데 그냥 놔뒀습니다.
음.
그러면서 뭐 나뭇잎 기체라는 등 뭐 이상한 의견을 슬슬 흘리면서 어, 육 세대가 맞다, 우리의 육 세대가 맞다라는 식으로 은근슬쩍 어, 넘어가는 언론전을 좀 실시를 했어요.
음. 음.
이로 인해서 인터넷 공간 막 달아올랐죠. 미국 진영을 옹호하는 세력과 중국 진영을 옹호하는 세력들끼리 난리가 났습니다. 뭐 이
이제 미국의 제공권은 끝났다.
그렇죠. 공중우생 끝났고, 예.
예, 끝났다. 뭐 미국도 못 만든 육 세대기를 위대한 차이나가 만들었다서부터 이제 어떡할 거니 뭐 이런 얘기 하고 그 다음에 그 이런 얘기 들었어요.
음,
씨지라든지 아니면 그냥 껍데기만 있는 기체. 근데 그것도 꼬리 날개가 어디 갔지 했더니 꼬리 날개는 지웠을 거다. 예, 화면으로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되게 많았죠. 네.
네, 맞습니다.
그 꼬리 날개 지웠다고.
꼬리날개 지워?
뭐 제가 봤던 내용 중에 제일 딱 와닿던 거, 이 생각이 들었던 거는 뭐 스푸트니크 충격 같은 거다라고 하는데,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 백 퍼센트 인정하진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거는 진짜 올린 거고, 이거는 날긴 했으나 육 세대인지는 좀 꼼꼼히 살펴봐야 되죠.
음. 그렇죠.
그래서 지금부터 육 세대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육 세대 기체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의가 나온 게 있느냐?
없죠.
없습니다. 위원, 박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미국의 항공산업을 선도하는 기업 중에 하나가 우리 육 세대는 이런 거야 라는 거를 어떻게 보면 좀 기준이 됐어요.
음.
간단히 살펴보면 궁극의 스텔스성이 있어야 되고, 센서 통합을 통한 스마트 스킨이 돼야 되고, 무인 전투기로 전환이 가능해야 되고, 적응형 가변 사이클 엔진이 장착이 돼서 전 영역에서 우수한 비행 성능을 발휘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주익의 형태나 길이를 변환하여 고고도에서 순항하거나 더 먼 항속거리, 더 빠른 속도를 이룰 수 있는 morphing 기술이 들어가야 된다. 이게 요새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육 세대 기체의 기준이 어느 정도 된 겁니다.
현재까지는. 네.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런 표현을 해요. 아직까지 육 세대 기는 종이에 써 있는 꿈이지 아직 현실이 아니다.
아니면 뭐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일본 게임에서 나오는 항공기들, 뭐 유키카제라든지 에이스 오브 컴뱃 같은 게임에서 나오는 그런 기체들 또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어색한 측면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음. 어, 그래서 조금 살펴보면 일단은 이 기체들이 어, 실제로 하늘을 나른 건 사실이고, 우리는 지금 외형뿐이 못 보잖아요.
음.
외형을 보면 어, 중국의 기존 기체들보다는 조금 발전된 기체임은 확실해요. 그리고 이번에 노출된 기체들에 대해서 이 명칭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현재 사람들이 가장 많이 부르는 거는 청두에서 노출된 기체는 제이에이치엑스, 즉 전폭기, 폭격기다 라는 그런 어, 주장이 많고요.
음. 어. 네.
선양 쪽에서 노출된 기체는 전투기다.
음.
그래서 뭐 제이 삼십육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칭, 중국 정부에서 인정한 명칭은 아닌 거예요.
거기 이제 기체 기본이 이제 삼육공일일 이렇게 되니까 삼육기 이러는 분들도 있고, 뭐 청두항공에서 나온 거는 그들이 발표한 거, 개발사가 발표한 거는 챙육이다. 그리고 센양항공에서 발표한 거는 센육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는 지금으로서는 가장 공식적인 건 개발 항공사가 얘기한 거고, 취재하셨으니까 이야기하시겠지만은 제 사견으로는 이것은 기술 개발 단계의 실증기 정도 수준이다.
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특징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뭐 많은 분들이 다른 얘기를 합니다만은
아주 좋은 리딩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바로 들어갈 게 그건데요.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오픈된 소스, 즉 비디오가 한정돼 있잖아요. 그래서 비디오를 보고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이게 틀린 추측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말씀을 드릴게요. 청도에서 촬영된 영상에 해당 기체가 랜딩 기어를 내린 채로 비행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말씀하신 대로 시제기가 시험 비행을 할 때 흔히 비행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보라매도 그렇게 비행했죠. 첫 비행은.
맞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좀 시제기 중에 초도 비행에 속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랜딩 기어를 내리고서 비행하는 이유는 기체 자체가 안정화돼 있지 않을 때 만약에 빠른 착륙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비상 착륙을 해야 될 때 랜딩 기어를 다시 조작을 하는 것보다 아예 내린 채로 하는, 그러니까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게 더 안전하기 때문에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비행기 뒤에서 추적 비행을 하죠. 추적 비행을 할 때 뒤에서 따라갔던 기체가 화면상으로 보면 제이이십 에스 같아요. 복좌기 같습니다.
네, 제엔 이십 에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제이이십 에스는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에 공개된 기체인데, 추적기는 보통 뒤에 따라다니면서 테스트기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를 관찰을 하고 관련 데이터를 수집하기 때문에 보통 복좌기를 운영하는데 뒤쪽에 그 후방석에 엔지니어, 즉 기술자가 착석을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아마도 그런 형식으로 시범 비행을 하지 않았을까.
어허.
뭐 어떤 사람들은 다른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많은 항공 전문가들, 그러니까 제 의견이 아니라 항공 전문가들은 대부분 아마 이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제이이십 에스라는 가정하에 두 기체의 크기를 조금 비교를 해보면 제이식스, 이제는 제이식스라고 해야죠. 제이식스는 전투기로 보기에는 너무 크다. 물론 뭐 고도의 차이가 있어서 왜곡이 돼 보일 가능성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이이십 에스도 큰데 그거보다 더 대형 기체라는 거에서
맞습니다. 이 전장만 이십육 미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대형 기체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전투기는 아니고 뭐 전폭기나 폭격기 개념에 가깝다라고 어, 해외 전문가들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은 아예 말씀하신 대로 제이식스 폭격기에 가깝지만 어, 여러 가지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기체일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외형적인 특징 중에 가장 큰 것은 말씀하신 대로 수직꼬리 날개가 없다라는 거고요.
음, 근데 거기에서 조금 다른 의견은 전략 폭격기를 개발했잖아요. 지금 뭐 에이치 이십. 그건 거의 실전 배치만 안 됐지 거의 개발 완료 단계인데 음. 또 다른 폭격기? 근데 그, 그거보단 더 작잖아요.
예.
그럼 이건 어느 용도에 필요할까라고 본다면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조금은 다른 견해인 게 이 두 항공사에서 나온 제가 아까 얘기했던 기술 실증기 개념이라면 이 기술에 대한 것도 한번 시험해보고 다른
음.
음.
항공사의 기체도 시험해봐서 지금으로서는 뭐 이거 두 경쟁에서 어느 한 개를 선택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런저런 그 육 세대의 어떤 기술들을 시험해보는 단계이지 않나 싶은데 그것이 잘 될지는 물음표죠, 당연히.
맞습니다. 그래서 그 두 이 기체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릴 텐데 말씀하신 대로 이야기하는 전문가들도 많고요. 또 다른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직꼬리 날개는 없고 각 다섯 개의 방향타로 방향 제어를 하고요. 엔진이 세 기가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랜딩 기어, 전방 랜딩 기어 모두 타이어가 두 개씩 장착이 돼 있어요. 즉 payload 자체가 무겁다. 그리고 착륙하고 이륙하는 데 있어서 힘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돼 있다.
음.
보통 앞뒤로 바퀴 두 개를 장착을 하는 거는 에프 십팔이나 아니면 여객기들에 주로 사용하는 거고 폭격기에서도 사용을 하죠. 그래서 이 외형적인 특징으로 유추할 수 있는 스텔스 성능은 사실은 준수할 수 있다. 육 세대에 충족하는 스텔스 성능이 나올 수 있는 디자인은 맞다.
음. 음.
하지만 스텔스 성능이 디자인으로 다 끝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뭐 다른 요소들이 얼만큼 돼 있는지는 아직 공개돼 있지가 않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는 가일층 발전을 했지만 육 세대기라고 보기에는 아직 정보가 부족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맞습니다. 뭐 나사에서 그 실험기들을 계속 개발하고 있고 실험기를 띄우면서 수직 미익이랄지 기타 뭐 수평 미익, 그 꼬리 날개 쪽을 다 버린 형태도 많았었잖아요.
그렇죠.
그런 데이터들이 전부 축적돼 있는데 반해 중국은 그렇지가 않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그런 것들을 다 실험하기 위해서 어, 집어넣고 말씀하신 스텔스의 외형상의 모든 것들을 다 집적해 넣었다, 넣어봤다. 이렇게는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스텔스 성능은 뛰어날 거다라고 판단됩니다.
음.
저도.
예, 예. 그리고 살펴볼 게 내부 무장창인데 어떤 사람은 열 발, 열두 발 뭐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열 발, 열두 발도 좀 많은 거고 그리고 또 상당히 커요.
음.
내부 무장창이.
엄청 크죠.
네. 그렇다는 것은 사정거리가 긴 예, 미사일이나 아니면 둥펑 미사일의 어떤 종류도 이 운영이 가능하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뭐 피엘 십오의 발전형 초장거리 공대공 미사일까지 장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엔진에 왜 세 개가 붙었고 특히 이 흡입구가 상부에 하나 하부에 두 개가 붙었을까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많은 추측은 스크램제트, 램제트를 운용한 극초음속이 될 수도 있다.
음. 음.
될 수도 있답니다. 된다가 아닙니다. <laughs> 라는 의견도 추측도 있지만 현재 알려진 바 없습니다.
그 엔진 흡입구가 위쪽에 있는 항공기 중에 실용화가 된 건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 예, 현재 없습니다.
음,
예, 미국의 초창기 항공기 중에 엔진 흡입구가 위에 있는 전투기가 개발된 적이 있지만 실전 배치된 적은 없고, 제가 봤던 만화 중에, 만화나 영화 중에 몇 군데 있긴 한데 이게 시야 측면이라든지 아니면 조종사의 비상탈출 측면에서 굉장히 불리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뭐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그러면 뭐 새로운 엔진을 해서 더 많은 공기가 필요하니까 엔진 흡입구를 위에 하나 더 만들었다. 뭐 이렇게 되면은 얘기한 대로 이제 램제트 엔진이나 신형 엔진을 하는 거 아니냐라고 했지만 그렇게 치기에는 엔진의 형태, 엔진 배기구의 형태가 뭐 눈에 띄게 특이하진 않았거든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적응형 사이클 엔진으로 대변되는 육 세대 엔진의 특징이에요. 그것을 장착했느냐 할 때 저는 회의적입니다.
음.
그거는 당연히 지금 가장 앞서 있는 미국도 확실하게 개발을 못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아니고 제 생각에 엔진 세계는 그런 이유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일단 꼬리 날개들이 다 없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수평을 유지하거나 기동, 어떤 급격한 기동을 할 때에 상당한 불안 요인이에요.
음.
그것을 어느 정도 커버하기 위해서 엔진을 세 개를 장착해서 다 가변성을 둔 것이죠.
음.
어느 정도. 근데 그것이 완벽하게 구현됐다라는 거는 또 question mark예요. 뭐 기동하는 것까지 봐야죠.
맞습니다. 게다가 중국 항공기들의 전통적인 약점이 엔진인데 어, 어떤 분들은 엔진 세 개를 달면 출력이 높아져서 비행 성능이 획기적으로 좋아졌고 특히 고고도에서 비행 성능이 좋아졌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 항공 전문가들의 의견은 약간 다르더라고요.
음. 음.
중국의 지금 현재 제일 발전한 최신형 엔진의 기준으로 둬서 엔진 세 개를 놨을 때 장점보다 단점이 많을 수 있다.
음.
특히 어, 연비가 그렇게 좋지 않은 엔진들이다 라고 해서 어, 연료 탑재량이 많아지게 되면은 다른 게 또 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연료를 그렇게 풀로 세 개의 엔진을 가동하다 보면은 당연히 이 작전 반경도 또 줄어들 것이다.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그들이 해결을 했는지 아니면 해결을 못했는지.
그걸, 예, 그거를 이제 뭐 센양 항공에서 나온 것들로 인해서 아, 요렇게 한번 해볼까 하는 그런 조짐이 보여요. 근데 여기에서 정말 제가 가장 궁금해하고 또 흥미로워하는 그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음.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키인데 조금 불안하지만 점에서 상당히 간접적으로 이것을 공개했느냐.
음.
음.
이게 뭐 굉장히 우연의 일치가 많아요. 제가 판단하기에는. 근데 중국의 속내는 뭘까입니다. 과연 이걸
예.
이 시점에서.
공개한 어.
그렇죠.
예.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제일 제가 보기에는 정답은 트럼프인 것 같아요.
그치. 예.
일단 트럼프는 깔아두고 가겠습니다.
깔아주고.
<laughs> 청두와 선양에서 공개된 두 개 기체가 사실 대낮에 비행을 했어요.
음.
그것도 도심지 한가운데서 낮게 비행을 했습니다.
낮게. 음. 자, 봐라. 우리도, 예, 우리도 외계인을 고문하고 있다.
찍으라는 얘기지. 응.
그쵸.
예.
예.
원래 무기 개발할 때 굉장히 극도로 보완해서 진행하잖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게다가 중국은 아무도 눈에 띄지 않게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막 기지가 너무 많아요.
그렇죠. 예.
많아도 너무 많은데 하필이면 그런 데서 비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 찍어서 올려줘 라는 거거든요.
예.
근데 그것을 실행을 했고, 사실은 이 기체들이 어느 정도 안정성을 갖췄다고 이 느낄 수밖에 없는 게, 아무리 중국이라고 해도 안정성이 없는 기체를 대규모 인원들이 사는 도심지에서 대낮에 이렇게 낮게 날릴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안정성 테스트는 하고 날렸다라는 것까지는 우리가 유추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어, 중국답지 않게 보안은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다.
음.
오히려 풀어놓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아까 트럼프는 벌써 올렸고요. 또 하나 이제 두 번째 노출시킨 의의는 신형 기체들을 다른, 다른 진영, 특히 미국이겠죠. 미국에 대해서 인지전의 재료로 우리가 맛있게 써먹을 것이다 라는 의도를 또 보여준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제로 영상이 올라간 뒤에 양쪽 진영의 유튜버들이 엄청나게 쌓아대고 있고요.
맞습니다. 그 젠 이십을 공개했던 그날, 그 십삼 년 전에 그날 올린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우연인 거죠. 또 하나는 마오쩌둥이 지금 살아있다면 백삼십일 살이 되는 생일날이에요.
네. 어우야.
그러니까 이제 아까 아주 저 재미난 말씀 하셨잖아요. 럼프 형은 깔고 간다라고 <laughs> 얘기했잖아요.
아.
거기에 이제 덧붙여서 이런 우연.
네.
근데 이게 공개를 이렇게 했다는 거는 속내가 뻔하죠.
그렇죠. 근데 그냥 우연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날짜도 중국스럽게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그날 공개된 무기체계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육 세대 전투기들 공개됐죠. 공칠육형 상륙 강습함 그날 공개됐습니다.
음.
그리고 신형 케이제이 삼천 공중 통제기.
네, 그것이 가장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주목해봐야 될 거고요. 그것이 기술적으로는 가장 실현이 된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저, 저는 한 가지 더 요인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미국 정부가 최근에 육 세대 전투기 개발 계획을 전부 스톱시켰어요. 처음에는 잘 진행되고 있다 라는 식의 보도가 나왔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 조금 문제가 있는데 이러다가 선거 끝나고 나니까 트럼프 정부의 결정을 미루겠다 라는 식으로 중단돼 버렸어요. 미국은 육 세대 전투기 개발 계획을 중단시켰는데 야, 우리는 띄웠다 라는 그런 식의 약간 언론 플레이도 좀 가능하고 이게 그러니까는 미국 사람들이나 미국 정부의 약간 좌절감.
음. 예.
아, 중국이 얼마나 어디까지 성장하고 있을까라는 얘기. 그리고 중요한 거는 미국의 대응도 좀 중요하겠지만 우리도 중요하잖아요. 사실 에이치 이십이라는 그 전폭기야 그냥 유럽이나 미국이나 뭐 이런 데 대륙간으로 쓰겠지만 요 사진 속의 이 전폭기는 사실 우리나라한테 쓰기 딱 좋거든요. 예, 저는 그 생각도 <laughs>
그런가요? <laughs>
음.
그렇죠. 멀리 그 에이치 이십을 왜 보내 우리나라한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여기에 대한 대응을 좀 생각해봐야 될 시점이 아닌가라는 고민 좀 하고 있어요.
그 대응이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막 옥석을 가리지 않고 막 얘기를 해요.
음.
근데 우리 밀덕은 좀 팩트에 기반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은 사실 솔직히 어떻게 보면 허에 가까워요.
음.
어, 그러니까 이 모든 걸 내려놓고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육 세대 기체의 가장 선두 국가가 어디이며 지금 이렇게 보여주기식을 한 중국의 어떤 반응을 본 미국의 대응은 그런 바라보는 눈은 어떨까?
음.
음.
또 우리나라가 바라보는 눈은 어떨까?
음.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태 기자님 말씀 주시죠.
예, 일단 미국 대응 들어가기 전에 아까 그 우리가 중국의 속내를 마저 방점을 찍고 미국으로
아, 그러시죠.
아, 네.
들어가겠습니다.
어, 방점 찍으시죠.
예, 거의 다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제 표면적으로 드러난 걸 보면 한마디로 이제는 미국과 밑장을 까고 직접 인지전을 주고받을 수 있다라는 중국의 자신감을 좀 보여준 사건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음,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예. 다른 한편으로는 중국의 국내 경제 사정으로 인해서 뭔가 중국 국민들, 인민들에게 자존감과 사기를 북돋워줄 계기가 필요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보통 최신 무기 체계가 공개되는 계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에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거예요. 다른 진영에서 이미 해당 기밀을 득했을 경우 공개되는 경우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 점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차피 가지고 있어도 쓸 수 없는 정보면 공개를 해서 미국에, 우리는 남남 갈등이라고 하는데 뭐 뭐라고 해야 되죠? 국민의 갈등.
음.
벌써 유튜브에 가보시면은 중국이 이럴 동안 우리는 뭐하고 있어라고 쓰는 글이 있는데 그 아이피랑 이름을 보면 굉장히 재미난 <laughs> 이름들이 많습니다.
뭐 하고 있었냐?
<laughs> 미국 사람 같진 않은데 영어 쓰는 중국 사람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그게 중국의 속내다 정도로 말씀드릴 것 같고요.
음.
이제 미국의 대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개인적으로 미국의 대응은 이미 나왔다고 봐요.
어.
미국은 육 세대급 전투기 개발을 보류했죠. 당시 보류 이유가 있는데 향후 십 년 뒤에 위협에 대해서 재평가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도 미국이 이미 중국의 육 세대라고 주장하는 기체들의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이 육 세대 기체들이 이천이십칠 년 혹은 삼십 년 정도의 전력화가 만약에 된다면 중국군의 전략이 변화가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미군이 상세 전략을 짜고 그 해당 기체가 그쪽에 맞춰서 좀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음.
그래서 미국 쪽의 항공 전문가들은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냐면 그 전폭기스러운 것. <laughs> 명칭도 이야기하기 힘들지만 그것은 중국이 이야기하는 제일 도련선과 제이 도련선을 지키기 위한 그런 용도가 아닐까.
음. 네. 음.
그러면서 장거리 정밀 무기를 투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그런 용도일 것이다. 그리고 다른 기체, 다른 기체는 그건 좀 전투기에 더 가깝다라고 해서 그 두 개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 중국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육 세대 기가 어떤 외형이 돼야 되고 최소한 비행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고 요런 거를 좀 실증하는 용도가 될 수 있고, 만약에 잘 개발된다면 그런 식으로 따로따로 사용 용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따로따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탑건투에서 이야기한 Not Today를 먼저 현실화시킨 건 <laughs> 중국이라는 이 재미난 점입니다.
아, 그럴까요?
예, 중국의 신형 기체들의 성능은 알 수 없죠. 왜냐하면 스텔스 기체의 성능은 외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센서와 소프트웨어 아닙니까? 근데 아무것도 공개된 게 없어요.
그래서 다 공개가 돼야 대강 성능을 유추할 수 있는데 아직은 뭐 알 수는 없지만 지금 현재 보여지는 바로는 중국은 육 세대를 아직 유인기로 갈 것 같다라는 걸 우리가 좀 유추할 수 있고, 그러면서 중국에서는 패를 깐 거죠.
음.
육 세대기는 우리는 아직 유인이야. 물론 유무인 나중에 뭐 전환이 가능한 기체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미국이 공중우세를 지켜나갈 때 어떤 패를 깔 것인지에 대해서 어, 우리 밀리터리 매니아들이 입장에서는 관전 포인트, 재미난 관전 포인트가 되겠죠.
어. 한쪽이 패를 깎고 나머지 패를 깔 시점이 된 거고, 저는 확실히 안 거는 이제 탑건 쓰리에서 어떤 기체가 상대 기체로 나오고 어떤 국가, 물론 대놓고 얘기하지 않겠지만 이제는 저기 아시아에 있는 땅이 넓고 예, 중국어 비슷한 언어를 쓰는 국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좀 해봅니다.
아, 그럼요. 네. 전 바다와 사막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음, 이런 재미난 예측과
네.
네.
함께 어, 이번 시간은 중국의 육 세대기, 본의 아니게 공개된 이 육 세대기로 보이는 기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고요. 그거에 대한 미국의 반응, 그런 것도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끝으로 제가 마무리 시점에서 말씀드릴 거는 우리나라의 시선입니다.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좀 다르겠지만은 육 세대 기체라고 해서 완벽하게 육 세대 기체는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스텝대로 계속 꿋꿋하게 밟아나가는 것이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육 세대의 세밀한 정의가 아직 안 돼 있는 상황에서는 그 무엇도 단언할 수 없다라는 게 결론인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그런 시점에서 바라보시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 확실한 거는 중국은 더 이상 우리가 아는 중국이 아닙니다.
음,
네. 충분히 위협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다고 중국이 저랬으니까 우리도 확 전략을 변환해서 뭘 해야 돼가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중국을 견제를 하면서 경계를 하면서 지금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런 시대는 한참 전에 지났죠.
음.
밀덕에서 가끔 이야기 드립니다만 다른 무기 플랫폼에서도 중국을 무시하지 마라. 그리고 중국 뭐 짜퉁 얘기 이런 거는 하, 한 십 년도 넘은 때에 벌써 사라지고 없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있는 그대로를 바라봐야 되는데 중국이 지금까지 무기 체계를 개발하고 하는 거에 있어서는 다분히 보여주기식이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재원들도 많이 다르다라는 것은 또한 확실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같이 봐주셨으면 합니다. 아, 이번 시간은 중국의 육 세대기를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 또 다른 주제 갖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고요. 그럼 이 시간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